안녕하세요. 거북이재테크 림하입니다. 여러분, 혹시 운동 좋아하시나요? 저는 운동하는 거를 좋아하는데요. 헬스장에서 웨이트나 유산소 운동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 비용이 조금 부담스러워 집에서 홈트를 하거나 따릉이 타는 걸로 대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헬스장이나 필라테스 학원, 복싱장, 수영장 등 다양한 체육시설을 이용해야 하는데요. 이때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적게는 한 달에 오만 원, 비싸게는 삼십만 원을 훌쩍 넘기기도 하는데요. 저도 이렇게 비용이 부담스럽다 보니 운동을 미루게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문화체육관광부와 케이스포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전 국민에게 체육쿠폰 지원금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바로 일타삼만 체육쿠폰입니다. 환급업체로 등록된 실내 민간체육시설 및 비대면 코칭 서비스 업체에서 사용기간 중 누적금액 팔만 원 이상 카드 결제 시 삼만 원을 환급해주는 사업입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지원금 받는 방법과 주의사항을 확인해보세요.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일타삼만 체육쿠폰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화면을 밑으로 내리면 쿠폰 신청 버튼이 있어요. 이 쿠폰 신청 버튼을 누른 뒤 화면을 밑으로 내려 결제할 카드사를 선택합니다. 동의하기를 누른 뒤 본인 인증을 합니다. 카드 명의자 휴대폰 번호로 인증을 하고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전체 동의 버튼을 누른 뒤 제출하기를 누릅니다. 그럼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이 나왔다면 쿠폰 신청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렇게 신청이 완료되었다면 이월 십일일에서 삼월 십일일 체육시설에서 해당 카드로 결제하면 끝! 해당 기간이 아닌 기간에 결제할 경우에는 환급이 되지 않으니 기간을 꼭 확인해주세요. 쿠폰 사용 시 주의사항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쿠폰을 사용할 때에는 본인이 신청한 카드사의 카드로 결제를 해야 합니다. 국민카드로 신청했다면 결제할 때도 국민카드로 해야 하고요. 체육시설에 직접 방문하여 해당 체육시설의 카드 단말기로 결제해야 합니다. 이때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 페이 서비스를 통한 결제는 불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환급 대상 업체가 아닌 곳에서는 환급이 이루어지지 않으니 환급 대상 업체 여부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확인 방법은요. 일타삼만 체육쿠폰 누리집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화면을 밑으로 내리면 환급 대상 업체 검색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환급 대상 업체는 이월 구일부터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한 쿠폰에 대한 삼만 원 환급은 삼월 이십일일 카드 대금 인출 계좌로 입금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환급이 되지 않았다면 이의 신청도 할 수 있고요. 삼월 이십일일에서 삼월 이십팔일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운동을 하라고 쿠폰까지 주니 더 이상 <laughs> 운동을 못한다는 핑계를 대기가 어려워졌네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